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불러주셔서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온전히 주님께 집중하게 하옵시고 주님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받아 심령이 배부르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새 생명을 얻는 기쁨 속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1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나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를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그가 그 조각을 받고 아멘. 오늘은 배신을 향한 사랑과 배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 중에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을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의 고난과 배신을 다루고 있지만 그 속에서 예수님의 구속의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이 괴로워하신 이유는 제자 중 한 명이 예수님을 팔 것을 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진실로 진실로가 두 번 반복해서 나오는 것은 그 일이 이미 확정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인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구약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심을 아셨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은 제자의 배반에 대한 배신감이나 무력감으로 괴로워하신 것이 아니라 명목상이었지만 오랜 시간 함께했던 제자 유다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를 잇는 것에 진정으로 마음 아파하신 것입니다. 유다는 자신이 선생님과 주님이라고 불러온 예수님을 믿는 대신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주입한 마귀를 선택합니다. 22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에 대해 말씀하시는지 여쭈어 보라고 사랑받는 제자에게 머릿짓을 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베드로 못지않게 중요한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처음 언급됩니다. 이는 요한복음의 기록자 사도 요한을 가리킵니다. 베드로의 신호를 받은 요한은 주님께 그가 누구인지 여쭙니다. 베드로가 직접 묻지 않고 요한에게 신호를 보낸 이유는 물리적 거리보다는 심리적 거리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하고 민감한 문제는 예수님이 더 사랑하시는 제자, 예수님은 물론 모든 제자를 사랑하셨지만 이 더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베드로의 생각하는 그 제자가 질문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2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이 행동은 누가 배반할 자인가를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간접적 대답이었습니다. 동시에 이는 주님이 그에게 베푸신 마지막 회개의 기회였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배신자라고 지명하지 않으시고 대신 떡을 적신 후 건네는 행위, 즉 식사 시 수없이 행하는 평범한 몸짓을 통해 마지막 회심의 기회를 주신 예수님의 의도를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진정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이 모든 것을 잘 알면서도 자신의 의지로 배신의 길로 들어섭니다. 끝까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아 기회를 주실 때 돌아서야 합니다. 주님은 이처럼 죄의 길을 가고 있는 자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이것은 큰 은총입니다. 하나님이 은총을 베푸실 때 죄의 길에서 속히 돌이켜야 합니다. 본문 해설입니다. 배신자에 대한 예언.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은 배신자를 언급하실 때 마음이 괴로우셨습니다. 괴롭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느끼신 감정으로 비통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떡 한 조각을 주신 것은 주인이 손님에게 베푸는 사랑과 우정의 표시였습니다. 식탁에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가까운 거리에 앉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시 식탁은 디귿자형 긴 테이블이었고 식사할 때는 로마의 귀족처럼 왼쪽 팔꿈치를 테이블에 개고 오른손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예수님이 유다의 입에 떡을 넣어주신 것을 보면 그가 예수님 바로 왼쪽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을 보게 됩니다. 배신은 단순히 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인간의 본질적인 죄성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배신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셨고 결국 그 배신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으셨습니다. 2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라는 시편 41편 9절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의 최후의 만찬을 하는 중에 예수님이 주시는 떡을 받았습니다. 그가 떡 조각을 받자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가룟 유다의 배반 의사가 확정적으로 굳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배신이 예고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르시며 구속 사역을 계속해 나가십니다. 예수님은 유다에게 떡을 주시며 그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는 예수님께서 유다의 배신을 미리 아셨지만 그 유다를 끝까지 구원하시려는 예수님의 은혜의 마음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유다는 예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계획은 유다의 배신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야 했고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음을 겪으시게 됩니다. 즉 배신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구속 사역은 흔들리지 않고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이 구속 사역을 통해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위한 대속물이셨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배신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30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하려는 일을 속히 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속마음을 들킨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팔기로 결심하고 자리를 떠납니다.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유다는 자신이 떡을 받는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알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간접적인 회고 촉구를 인식하고서 그분이 보이시는 사랑에 배신할 결심이 흔들릴까봐 일부러 더 신속하게 행동했을지도 모릅니다. 유다가 나갔을 때는 밖은 밤이었습니다. 유월절 식사는 밤에 이루어졌기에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저자가 굳이 시간적 배경을 기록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가룟 유다가 어둠의 사람임을 상징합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지만 어둠은 이해하지 못하고 이기지도 못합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배신이 자신의 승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승리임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또 성경에서 밤은 어둠의 세력이 잠시 득세하는 시간으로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유다가 떠나는 그 순간에도 그의 마음을 꾸짖지 않으시고 이제 인자가 영광을 얻고 하나님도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배신과 고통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날 것임을 확신하고 계셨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음모가 탄로날까봐 만찬이 진행되는 도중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아무런 의심도 받지 않고 그 자리를 빠져나오는데 성공해 쾌재를 부르며 어둠 속으로 숨어 들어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의 안도의 외침과 쾌재는 곧 후회와 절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는 자책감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떠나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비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토록 주님이 참고 기다리며 가룟 유다에게 최선의 사랑을 보이셨지만 그는 끝내 배반하고 사탄의 노예가 되어 멸망의 길을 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참고 기다리시며 은혜로 기회를 허락하실 때 속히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때가 지나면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기회를 주실 때 돌이키는 것이 자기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본문 해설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감. 예수님께 사랑의 떡을 받고도 돌이키지 않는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갑니다. 예수님과 가까이 지냈음에도 가룟 유다는 탐심으로 돈궤에서 돈을 훔치는 악을 일삼았습니다. 그 틈을 사탄이 노린 것입니다. 이를 아시는 예수님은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하십니다. 이런 우주론적 사건을 나머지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탄의 수하에 들어간 가룟 유다는 배신의 일을 하고자 어두운 밤에 밖으로 나갑니다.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습니다. 하지만 믿음에 굳게 선 성도는 사탄을 담대하게 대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인간의 배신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배신의 어둠은 절대 빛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에 손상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그분의 구속사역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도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배신의 아픔과 유혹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가 겪은 모든 고난과 배신, 어려움 속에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은 그분이 주시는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종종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 사랑을 충분히 깨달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사랑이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는지 충만하게 깨닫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믿으며 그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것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 가룟 유다의 죄악이 저희의 죄악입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가룟 유다의 죄악이 저희의 죄악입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주님보다 건강을 더 생각했습니다. 주님보다 미래를 더 걱정했습니다. 주님이 주신 평안과 기쁨을 빼앗겼습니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묶였던 모든 것에서 자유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환우분들 고통 속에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하심을 경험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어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를 위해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